안녕하세요. 책 읽어드리는 집사 백종환입니다. 매주 화요일 전국장애인부모연대 소속 발달장애인 부모님들이 이룸센터 앞에서 발달장애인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화요집회에 참여하는 분들의 바람은 발달장애인 국가 책임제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화요집회 2022년 11월 14회차에서 2005년생 아들을 둔 엄마의 이야기입니다. 2005년 4월 2일에 태어난 우리 둘째 지훈이. 6년 만에 출산해서인지 걱정 반 기대 반이었죠. 좋은 사주를 가지게 날도 받고 시도 받고 큰 축복 속에 태어났지만 4개월이 지나도 목을 잘 가누지 못하고 팔다리만 앙상하고 머리는 아주 큰 가분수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어쩌다 눈을 마주치면 생글생글 눈웃음에 예쁜 아이였어요. 큰 아이인 우진이를 향해 곧잘 손을 뻗어 희야라고 하곤 했는데 엄마에 이어 희야가 먼저여서인지 애 아빠는 살짝 서운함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잘 울지 않고 잘 웃어 순둥이라 불렸고 사람들을 정말 좋아해 손을 잘 뻗는 귀여운 둘째였답니다. 더디지만 기기도 하고 앉기 시작했지만 돌 무렵 도저히 걱정이 되어 부산 백병원에 갔죠. 검사와 MRI 촬영 후 뇌수종이라는 판정이 났지만 의사 선생님은 수술을 할 위험 상태는 아니니 지켜보자고 하면서 서울 세브란스 병원에 가서 유전자 검사를 하여 정확한 병명을 들어오라는 말과 함께 물리치료와 작업치료를 해보자고 하여 쓸쓸히 집으로 왔습니다. 세브란스 병원에 가서 전신 초음파와 유전자 검사를 하고 나니 비뇨기 수술과 다리 재활치료를 해야 하고 눈은 추후 수술을 해야 한다더군요. 고개를 살짝 내저으며 뇌수종 영향만은 아닌 것 같다. 발달 미성숙으로 인한 발달 지연이라는 말도 했습니다. 불명확한 병명은 저희에게 더 큰 상처가 되었어요. 그때는 속 시원하게 병명이라도 나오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임신 초기 때 결정하지 못해 근심했던 시간이 제 목을 조르는 것 같았죠.
누구나 절망적인 순간이 오면 회피하고 싶은 부정적인 생각이 있는 것처럼 그때 그 감정이 뇌리를 스쳐 지나갔어요. 조상 탓, 남 탓이 나오고 저의 환경을 원망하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향해 손을 뻗는 지훈이를 보며 저는 힘을 내었고 악착같이 버티기를 해야만 했죠. 그때부터 시작한 치료들, 부산과 창원을 오가며 일주일에 두 번씩 하는 생활은 눈물과 함께 무너지는 저를 단단히 해주는 과정들이었어요. 친척들이 걱정하는 듯 하면서도 싸늘한 말투나 시선을 보낸다고 느낄 때 전 더욱더 힘들곤 했지만 버티다 보면, 해 나가다 보면 함께 웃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고 저를 애써 속이기 시작했습니다. 끝이 없을 것 같았지만 아이는 28개월에 걸으면서 물리치료는 끝을 냈습니다. 이어 언어, 작업, 감각치료, 놀이치료와 전기치료를 해나갔어요. 4살 때 받은 뇌병변 3급이라는 판정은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인 듯 했지만 7살이 되던 해에 말이 트이기 시작해서 5문장까지 뱉어내며 웃는 아이를 보며 어쩌면 다 낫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했습니다. 그러나 초등학교를 들어가면서 또래들과의 차이는 극명하게 드러났어요. 어리숙함으로 이용당하고 왕따와 더딘 운동신경이 말이죠. 멍한 기분이 들었죠. 잘 될 거야 라고 속인 내 마음이 그대로 온전히 드러난 상태가 되었음을 알았어요. 참 비겁한 내 마음이었어요. 저 혼자만의 싸움이고 적응하지 못한 주변인 같은 초등학교 생활이 지났습니다. 중학생이 되어 시작한 느티나무 부모회의 방과 후 활동으로 저와 우리 아이는 조금씩 안정감을 찾아갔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이 된 지금도 꾸준히 방과 후 활동과 특기 적성 수업을 하면서 비슷한 아픔을 함께 나누는 친구들과 어울려 활달한 성격이 된 둘째를 보니 같이 함께 동료 부모들과 잘 버텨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요즘 내년에는 어떡하지? 그 후 성인이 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에 머리가 멍하기 시작했어요. 경계성 지능인 우리 아이가 사회에 나가서 잘 버틸까? 어찌하면 조금이라도 행복하게 자기 삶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 아니면 끝내.
너무나 불안한 미래의 가슴이 철렁합니다. 24시간 발달장애인 지원체계 구축이 명확해지는 순간이 오면 조금이라도 우리 마음이 덜 불안하게 되겠죠. 우리 아이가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자리 잡을 수 있게 국가와 사회와 가정이 함께 받쳐주는 그 순간이 오길 간절히 바랍니다.